안녕하세요. 써니 써니.
선녀.
비니입니다.
여러분, 코로나 한 번씩 다 걸려보셨죠? 코로나 안 걸린 사람은 외계인이라고 하더라고요. 우리는 외계인은 아니죠?
네, 그럼요.
지나갔어요.
코로나로 인해 떨어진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 쑥뜸방을 찾았답니다. 우리 몸의 온도가 1도만 올라가도 면역력 상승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면역력이 상승되는지 체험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잠시 후에 옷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짠! 자, 우리 옷을 입고 왔습니다. 선녀야, 너는 한번 해봤니? <laughs>
해봤니?
나는 쑥뜸을 전에 해본 적이 있어. 너희들은 해봤어?
저도 해봤어요.
비닌 해봤구나. 우리 선녀는?
아, 오늘 처음인데 기대돼요. 이렇게 와서 이제 면역력도 좋다고 하니까.
나는 우리 여기 원장님하고 좀 친해서 전에도 몸이 안 좋을 때 와서 해서 많이 효과를 봤거든.
아, 어,
쑥이 우리 여자들한테는 특히 좋은 거니까. 자, 그럼 우리가 일단 경험을 한번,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 저희가 오늘 쑥뜸하고 전신뜸과 우리 좌훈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가실까요? 고고!
고고.
가자. 네.
이 강화쑥이에요.
이제 자원 이걸 채우고 거구나.
다리 좀 벌리세요.
응, 이렇게.
예. 그리고 치즈, 예, 쩍 벌리세요.
쩍벌, 쩍벌, 쩍벌.
그리고 어떻게 따뜻하세요?
아니,
예, 뜨거운 게가 없어요, 저는.
아직은 없죠. 지금 막 불을 피워서 아직은 없어요.
예.
근데 얘가 타요.
어,
타면서 올라오면서 그 다음에서 이제 시간이 지나면 따뜻해질 거예요. 제가 타이머는 여기 40분 정도 맞춰놨거든요.
예,
근데 다 개개인마다 틀리세요. 우리 여자들끼리니까 얘기해도 되죠. 혹시 뭐 질 건조증에 있거나 아니면 뭐 염증이 있거나 뭐 그런
아, 그럼.
예,
게 좀 있으신가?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좀 건조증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예.
<laughs> 아이고, 부끄러워라.
이게
<laughs>
여자들한테 건조증에 대해 되게 좋으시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좀 치질이 있으시다 그러면 그 치질에도 효과가 있어갖고 일석이조예요.
아, 어,
남자분들은 전립선에 굉장히 좋으시고 그래서
남자들도 이 자운하고 그러는
네,
예, 부부가 같이
거예요.
맞아요.
오셔서 전립선에 좋으니까 같이 해주시거든요.
음,
산부인과에서 약 처방받고 다 했대. 질 건조증이 심해서.
예,
근데 얘 쑥차 얘를 끓여서 밑에 뒷물을 하고 나서 일주일 만에 아침 저녁으로 하고 나서 그 건조증이 싹 다 없어졌대요.
예.
이건 제 경험이 아니라 저희 고객님의 경험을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서 쑥차를 많이 권해드려라.
아, 예. 아,
먹지만 말고 밑에 닦어라.
아.
<laughs>
근데 여기 우리 쑥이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천연.
예, 예.
뭐 예를 들면 뭐
우선은 우리나라는 강화쑥이 최고 유명해요.
그러니까 강화가 유명하잖아.
예. 예, 강화 명품 폐가 있어요.
아,
그거만 있어야지만 저희가 쓸 수 있고요. 지금 밑에 들어가는 거는 강화 명품쑥이라고 그래서 바다 있잖아요. 그런 데서 했던 이 쑥이에요. 그래서 효과가 다른 그냥 일반 강화쑥하고 틀리고요.
아, 그게 진짜 약이야.
음,
강화쑥이라고 얘기하지만은 중국에서 오는 쑥들이 굉장히 많아요.
맞아, 맞아. 요즘 그럴 거야.
저희가 처음에 강화쑥이 너무 비싸서 중국에 오는 쑥을 썼어요.
음,
냄새도 더 독하고요. 금방 타고요.
아,
아,
예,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 쑥은 싹 다 없애고 최고로 좋은 쑥만 제가 하려고 노력을 해요.
음.
지금도 <laughs> 안 따뜻하면 거즈 살짝 빼셔도 되고요.
그래. 내가 엉덩이가 큰가 봐. 여기를 너무 막아서 안 타는 것 같아.
예.
<laughs> 자,
연기가 나나 좀 봐봐.
별로 안 나는데?
나는 불이 어찌 안 나, 없나 봐요?
너도 엉덩이가 큰 거 아니야? 그래서 막은 거 아니야?
안 뜨거워지고 은은하게 올라오다가 끝날 수도 있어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게 막 좀 뭔가 좀 뜨거워야 좋을 것 같은 막 그런 생각이 들지 않니?
너무 뜨거우면 또 화상 입어.
특히 그러지.
오케이.
그러면 뜨거우면 우리가 알아서 조절해야 되겠네.
그러니까 엉덩이를 들었다 놨다 해.
아, 그래?
좀 이따 몸이 베베 꼬일 수도 있어.
아,
뜨거워가지고.
아, 맞아. 뜨거워가지고 한쪽 엉덩이 들고.
<laughs> 한쪽 엉덩이 들고 또 들고 막. 쑥이 얼마나 좋으면 단군 신화에 나왔잖니. 단군 신화에.
응,
단군 신화에 쑥 나오잖아.
입니다.
마늘하고 얼마에.
맞아요. <laughs>
참나 얘네들은 사람을 뭘로 보고.
아, 동의보감.
마늘하고 쑥!
근데 맞긴 맞냐?
그래, 마늘 쑥뜸도 있더만.
예.
아니 맞긴 맞냐? 근데 마늘하고 쑥 나오는 거 맞냐?
응, 응.
근데 원장님 요거는 무슨 기계예요?
<coughs> 손목하고 여기 엘보 있는 사람들.
네.
여기다가 쑥을 밑에다가 넣고 제가 팔을 이렇게 두면 돼요.
아, 한번 해보고 싶다.
음.
해보실래요?
네, 신기하게 생겨가지고.
지금 해보실래요? 예, 지금 해보시는데, 예,
거기다 쑥을 넣어야 되겠네요.
그거 앉은
쑥,
밑에다.
상태에서 하는 거야?
예, 이건 앉은 상태에서 하는 거예요. 앉은 상태에서 하는데,
그러면 여기다 올려놓고요.
아, 요렇게 생겨. 팔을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해놓을까요?
네네. 그리고 연기가 밖에 안 나가게. 네.
안 하는 부위가 없는 거네.
거의 다, 예, 거의 다예요.
부위가 거의 다 기계가 다 따로 있는가 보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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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따로 있어요.
신기하네.
예. 근데 이게 단점이 있어요. 냄새가 조금 오래 가요. 내가 몸이 좀 안 좋다 그러면 한 3일 정도 가시고요.
아, 손에. 예. 어.
내가 좀 정상이다 그러면 이틀 정도 가세요. 아니, 이게 전신했던 쑥 냄새랑 좌훈만 했을 때 쑥 냄새랑은 틀려요.
아, 또.
좌훈만 했을 때는 순수하게 쑥 냄새만 나요.
예.
근데 전신은 순수하게 쑥 냄새가 나지 않아요.
아.
탄 냄새도 나고요.
전쟁을 하기 때문에.
발가락 냄새도 나요. 왜?
어.
내 몸에 염증이 많으면 그만큼 냄새가 다 틀려요.
어. 아.
야, 이거 그 사극에 보면
아, 아.
딱 그거라니까.
그래, 지금.
딱 그냥 뇌자를 알렸다.
응.
에잉. <laughs>
<laughs>
야, 딱 그거네. 그냥 딱 그거야.
어, 따끈해.
야,
손도 따끈따끈해? 언니?
따뜻하지.
어,
땀난다, 야. 쏙 집어넣어.
좋다.
따뜻하지?
완전히 넣은 거예요?
더 넣어?
손이 조그마니까. <laughs>
오!
아니야, 안 찍고만 손에서. 아, 손에서 계속 냄새 나.
완전 쑥, 완전 쌩쌩 쑥 냄새 나는 것 같아. Oh my God. 타봐.
아, 나는 안 맡을래.
손가락이 부드러워진 것 같은데? 죄인 잃었다. <laughs> 네 죄를 네가 알렸다.
이 경험이 있으니까 몸뜸을 해드릴게요. 네. 지금은 이제 안 따뜻하고요. 한 20분 정도 있으면 위에서 타고 내려와요.
예.
예, 그때부터 따뜻하실 거예요.
네. 오래 탄다. 잘 나왔어요?
네. 그래도 오장육부는 따뜻하고, 예, 굉장히 소화도 잘 되고 괜찮을 것 같아요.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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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언니도 다 나았네.
자, 어때요? 예뻐졌나요? 선녀는 어땠어?
언니 날아갈 것처럼 너무 좋아. 좌훈도 했지. 배, 등, 발 이렇게 여러 가지 하니까 피로가 팍 풀린 것 같고 기분이 축 처져 있었는데 너무 상쾌해지고 언니 너무 좋아요.
그렇지. 응. 나 손도 너무 예뻐졌어요.
예.
직접 체험을 하고 싶으신 분은 시흥 쑥뜸을 쳐보시면 다 나옵니다.
쑥뜸!
여러분들 오세요.
오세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유익한 시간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써니 써니!
써니 써니.
써니 써니.
아, 배고파. 밥 먹자.
아, 맛있겠다.